안녕하세요. 쇼호스트 임원진입니다. 오늘은 쇼골프 김포공항점의 일 일 리포터로 나와 있는데요.
Hide up bloodshot eyes.
어, 사츠마다! 골프 치기도 좋고 가족여행 가셔도 진짜 좋을 것 같아요. 안녕하세요. 어, 까먹었다. <laughs> 대표님이 알면 노하실 부분이기 때문에 편집. 편집 안 할 것 같아요. 다시. <laughs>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저는 쇼골프 김포공항점 일 일 리포터로 나왔던 쇼호스트 임원진입니다. 반갑습니다. 우리 아버지예요. <laughs> 오늘은 좀 특별합니다. 오늘은 어딜 가냐면 일본을 가요. 지금 인천국제공항에 나와 있고 어, 일본 가고시마로 떠납니다. 거기에 뭐가 있냐면요. 작년에 쇼골프가 인수한 사츠마 골프 온천 리조트로 떠납니다. 제주항공 타고 갈 거고요. 어, 매일 대한항공이랑 제주항공 운항을 해서 스케줄 보시고 편한 대로 시간대로 골라가시면 되고, 제주항공이 구월부터 새롭게 취항했거든요. 그래서 십만 원대로 가성비 최고. 그래서 아버지랑 급 골프 여행을 갑니다.
출발.
<laughs> 출발! 그러면 이제 짐을 붙이러 가보도록 할게요. 가고시마까지는 한 시간 반? 두 시간 안 걸려가지고 한 시간이면 진짜 훅 가는 거리여서 거의 제주도 가는 수준이다. 그 정도로 가깝다. 너무 배고프다 보니까 빨리 짐을 맡기고 라운지 가서 밥을 많이 먹을 거예요. 면세점에서 아무것도 사지 않았어. 왜냐면 돈을 아껴야 돼. 어, 빨리 와, 빨리. 돈이 없어. <laughs> 아빠, 나 여기서 사진 좀 찍어줘. 내 사진을 찍어준 아빠. 가고시마에 도착했습니다. 지금 방금 막 내렸고 더운데? 가고시마는 어, 날씨가 사계절 내내 좀 온화한 편이라 겨울에도 되게 좀 그렇게 춥지 않다고 하거든요. 네, 반팔 입었는데도 약간 더워. 오늘 여기 비가 왔대요. 어제도 좀 흐렸다 했는데 지금은 비가 오진 않습니다. 제가 날씨 요정이라 그랬죠? 리조트에서 직원분들이 직접 마중을 오십니다. 그래서 편하게 차를 타고 리조트까지 이동 가능하거든요. 안녕하세요, 지배인님. <laughs> 지배인님 빨리 인사해줘. 인사해줘. 아, 빨리 인사해줘. 아, 빨리 이름이랑 인사해줘. 나 지금 특명을 받았다고.
아, 저요? 저요?
어.
사츠마 골프 리조트의 지배인.
우와, 잘생겼다. 오늘 이렇게 이쁘게 하고 왔어요? 뭐 항상 이렇게 입는다고? 자, 사츠마 리조트 이렇게 공항에 도착하면 직원분들이 이렇게 데리러 오십니다. 완전 좋죠? 그래서 편하게 차를 타고 이동할 수 있는데,
차밭인가요?
네, 차밭이요.
우와, 여기 예쁘다. 뭐야?
가고시마가 차 생산량이 일본 제일이라고 알고 있어요.
야, 진짜? 차를 사가야겠네, 그러면.
녹차가 녹차 유명해요.
녹차 유명해요? 사츠마 리조트 거의 다 왔어요. 그쵸?
네. 이, 지금부터 한 이십 분 정도 걸려요.
얼마 정도 남았어요? 아, 뭐 아직 멀었네. <laughs> 장난해? 자, 사츠마 리조트 도착을 했습니다. 와! 아, 진짜 너무 좋다. 우와. 우와. 차도 빌려준대요. 우리 이거 차 타고 시내 구경 가려고 저 국제 운전면허증 발급받았어요. 우와, 대박. 우와. 아빠랑 나랑. 안녕. 잘 왔어요.
잘 도착했습니다.
어때, 아빠? 너무 좋지?
좋습니다.
진짜 좋다. 엄청 크지? 대박. 우와. 지배인님 감사합니다.
체크인 하실 때 절차가 있어서.
응. 여기서 이렇게 체크인을 합니다. 한국어로 너무 잘 되어 있어가지고 그냥 한국 분들 오셔서 편하게 하시기 너무 괜찮을 것 같아요. 어, 근데 진짜 로비 엄청 넓다. 너무 좋은데? 엑스골프 앱을 까시면 됩니다. 체크인할 때. 자, 저는 사공팔 방에 왔고요. 오, 우와, 대박. 완전 일본식이어가지고. 우와, 다다미도 있어. 대박. 완전 깔끔한 객실입니다. 너무 좋다. 헐, 다다미 귀여워. 이 가족들 같이 오면 진짜 좋겠다. 요렇게 귀여운 양말도, <laughs> 사츠마 양말도 있네요. 우와, 이따 나가서 봐야겠다. 너무 좋다. 짠!
리조트를 왔는데 진짜 너무 좋아요. 비도 그치고 날씨가 시원합니다. 비가 어제 좀 왔대요. 그래서 걱정했는데 지금 비가 그쳐가지고 나가기 딱 좋을 것 같아. 이제 도착하자마자 잠깐 치러 나갑니다. 안녕.
안녕.
<laughs> 한번 치고 오도록 하겠습니다. 지하 일 층은 스타트 하우스. 요렇게 굉장히 시설 깔끔하고요. 카트랑 이제 볼 치러 갈 수 있는 준비를 할 수 있는 곳입니다. 우와! 오, 어, 멋있는데. 어, 멋있는데.
네,
우와, 너무 좋아.
예.
골프채 없이 와도, 골프채 없이 와도 요렇게 대여가 됩니다. 그냥 몸만 왔어요, 진짜.
저희가 있는 게 마제스티 칠천 엔, 마루마이 오천 엔, 그리고 캘러웨이 사천사백 엔.
대여비 얼마예요? 오를 수도 있습니다. 왜냐면 물가는 계속 <laughs> 오르니까. <laughs> 현 시점 그렇다는 거. Good shot! 오! 역시 우리 아빠 잘해.
오, good shot. Good shot!
오! 잘 쳤어? <laughs> 아까보다 낫지? 아까보다 나?
너무 잘 쳤는데요.
잘 쳤어?
잘 쳤, 훨씬 잘 쳤어.
아, 절로 가냐.
그렇지. 오, 좋아, 좋아, 좋아. 아, 안, 사진 안 찍으면 잘 찍어.
아빠 무조건 대기하고 찍으려고 준 건데. 아니, 어떻게 생각하세요?
진짜 사이가 좋으시네요.
<laughs> 아, 갑자기. 아, 사이 좋은 컨셉으로 왔지?
<laughs> 예.
아, 너무 화가 나버렸네.
그, 역시 가족, 가족, 가족 간에 이게.
잘 찍었어? 저녁을 먹으러 왔습니다. 오늘은 흑돼지 구이래요. 요렇게 보시면 고구마 소주도 판매를 합니다.
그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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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취지로 말한 게 아니고.
쫑.